으쌰. 와우. 우와, 좋네, 이 동네. 자, 나쁘지 않죠. 우와, 차. 오, 괜찮네요. 오, 으쌰. 반갑습니다. 어복드림입니다. 오늘은 칠월 사일입니다. 오늘도 역시 문어낚시를 하러 왔고요. 여기는 가덕도 천성입니다. 거가대교도 보이죠? 지금 세 시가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가까운 곳부터 왔습니다. 사이즈 컸으면 좋겠네요. 진짜 왔거든요. 올려보겠습니다. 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괜찮네. 오, 사이즈 좋은데. 으쌰. 와우. 괜찮네요, 사이즈. 딱 본 줄 알았습니다. 그냥 슬슬슬 잘 딸려오다가 갑자기 투둑투둑 치더니 쑥 잠깐 당겼거든요. 스테이 중에 온 게 아니라 살살살 끌고 오고 있는데 문어가 와서 덮쳤습니다. 짬나브로는 문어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좋아해서 그렇죠. <laughs> 뭐 왔습니다. 또 초리 끝을 살살 당기고 있습니다. 지금 조금 기다려줬다가 올리겠습니다. 두 마리째입니다. 자세를 잡고. 아, 크다. 사이즈 괜찮네요. 오, 좋다. 어, 이 동네 사이즈 더 좋은데. 우와, 좋네, 이 동네. 와, 사이즈 훌륭한데요. 와, 좋다. 음, 천성 사이즈 좋은데. 우, 괜찮네요. 칠월 일일날 잡았던 그곳보다 사이즈가 훨씬 좋네요. 훨씬 좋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전에도 가만히 있는 에기가 툭 하더니 기다려 보니까 이 빡대의 문어대 초리를 꼼지락 꼼지락 들고 갑니다. <laughs> 초리가 살짝 살짝 움직이네. 충분히 기다려 주니까 문어 입 주변에서 물고 올라오죠. 좀 기다려주면 에기를 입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확실히 놓칠 확률이 적겠죠. 문어 낚시는 여유있게 여유있게 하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천천히 할 수 있는 낚시여서 손맛도 좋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낚시입니다. 두 마리를 잡았는데 두 마리 다 확실한 입질을 느꼈기 때문에 확신이 있었습니다. 다만 사이즈가 크기만을 바랬죠. 근데 좋네요, 사이즈가. 사이즈가 초반 시즌에 저 정도면 아주 훌륭한 사이즈네요. 어, 왔습니다. 초리를 들고 갑니다, 문어가. 조금 기다려 주겠습니다. 들고 갑니다, 들고 가. 슥슥슥슥 들고 갑니다. 에임 백 퍼센트입니다. 잠깐 기다렸다가 올려보겠습니다. 세 마리째입니다. 또 이번에도 사이즈 커라. 왔습니다. 사이즈가 어떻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자, 나쁘지 않죠. 괜찮습니다, 사이즈. 쭉쭉 들고 가네요, 이 녀석이. 왔습니다. 네 마리째. 왔네. 끈적합니다. 네 마리째가 옵니다. 아, 사이즈가 많이 안 크네. 우와, 차, 오, 괜찮네요. 오, 괜찮네. 네 마리째. 훌륭합니다.
예! <laughs> 에기 손실도 하나도 없이 문어 네 마리 잡았네요. 도착해서 처음 걸었던 에기 그대로 네 마리째입니다. 좋네, 좋아. 잘 나오네. 여기는 사이즈도 다 괜찮네요. 음, 왔다. 왔습니다. 다섯 마리째 올려보겠습니다. 아따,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다. 으쌰으쌰. 시커멓습니다. 사이즈도 좋아. 청각을 데리고 올라오네. 다섯 마리째입니다. 오늘도 다섯 마리째를 하는데, 아, 칠월 일일보다 사이즈가 훨씬 좋습니다. 저녁 시간이 되니까 아쟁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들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리를 옮겼습니다. 조금만 더 해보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마리 잡았으니까 성공했다고 생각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